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오늘은 그 허리 통증 그리고 좌골, 엉덩이 쪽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신 분들이라든가 허리 통증을 호소하면서 엉덩이를 빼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이제 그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스트레칭을 시도를 할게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몸에도 좋고 괜찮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하체가 약간 불안해. 그래서 이제 허리 통증하고 골반 좌우 비대칭 때문에 서 있는 모습에서 약간 내반슬 안쪽으로다가 이제 외반슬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자세를 취하다 보니까 그 정상적인 허리의 그런 이제 힘 자체가 좀 떨어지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야지 도움이 될지, 그리고 일반적으로 협착이라든가 유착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신 분들도 상당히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오늘 소개를 하겠습니다. 누워 볼게요. 반드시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도 편하게 바닥에 좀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손도 펴주고 발끝도 펴준 상태에서 두 무릎을 골반 넓이만큼 접습니다. 접어서 자, 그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반대쪽 발바닥 쪽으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도록이면 어깨가 뜨지 않게 해야 하고, 넷, 다섯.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무리 3세트 3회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시고 너무 무리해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혼자서 요걸 꺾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반대편에 다리를 들어서 꾹 누른다. 그럼 허리 라인까지 허리의 유착과 협착에 상당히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 똑같이 발을 쭉 펴주시고 가볍게 몸이 이완된 걸 느끼신 다음에 다리를 더 들어서 반대편에 발목을 내려놓습니다. 무릎 옆에. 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를 당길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머리 방향은 왼손 쪽으로 가주시고 셋, 넷, 다섯. 숨 들이쉬고 숨 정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들이쉬고 숨 정지 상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편도 같이 무릎을 접고 무릎 옆에 오른다리 발목 갖다 놓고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마무리. 이 상태에서 엉덩이 쪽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 마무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숨 들이쉬고 숨 정지 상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쉬고 숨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쉬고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쉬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고. 다리 느낌이 어때요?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네.
뭔가 안 된 것 같은데.
잘 되고 있어요.
진짜로?
네.
안 된 것 같아요. 내가 해줄게요.
정말 잘 되고
진짜로? 뭐지? <laughs> 다리가 왜 꼬이지? <laughs> 자,
제 눈은 동그란가 봐요.
강제로. <laughs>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자, 그대로 무릎을 엉덩이 옆에 접어서 뒤꿈치를 놓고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손은 춤추지 않아도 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반대편에 무릎 옆에 발 놓고 스트레칭. 하나, 둘, 셋. 아까 이 느낌으로 된 게 맞아요?
네.
응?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상당히 긍정적인 이 표정은 뭐지? 근데 뭔가 부정적인 것 같아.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페라 하시나요?
아까 느낀 것 같네요.
자, 그대로 <laughs> 아까 느낀 것 같다. <laughs> 표정은 아닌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무리. <laughs> 발레야, 요번에. <laughs> 셋, 넷, 다섯. 이렇게. 두 무릎을 세워서 한쪽 <clears throat> 무릎 이게 제일 잘 됐다.
이게 제일 잘 됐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엉덩이 힙 쪽, 대퇴 이두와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 뭐지? <laughs> 자, 손은 떼줘도 돼요. 손 양옆으로 그냥 편하게 놓으시고, 하나, 둘, 셋, <laughs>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이게 아니지 않았나요? <laughs>
반대로 접고 하는데, 좀 더 이제 선수다, 좀 더 잘 된다 라고 하면 발끝 당겨주시고 이 상태로 해주시면 훨씬 더 오금근과 엉덩이 힙 근육을 같이 풀어줄 수 있어요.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난 아니다. 난 선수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어떤가요?
아, 네.
다리를 쭉 펴보시고 폈을 때 좀 느낌이 어때요? 훨씬 더 좀 편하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 거기서 이제 덤으로 하나 할 수 있는 거, 집에서 스스로 혼자 엉덩이나 좌골이 아픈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다리를 쭉 펴주시고, 요 접은 다리는 되도록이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깊은 스트레칭이 된다는 거. 그 상태에서 발 잡고 무릎 잡고 쭉. 코브라 자세라고 하죠. 요가에서 어때요? 뭔가 똑같은 자세이긴 한데 뭔가 <laughs> 위치는 다리 위치는 좀 다른 듯? 이렇게 스트레칭 해줄 수 있다는 거. 반대도 마무리 한번 하고, 좌골신경통과 허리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이 스트레칭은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까지 하시면 좌골과 등 틀어짐까지 같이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어나 보실게요. 딱 자리를 섰을 때, 아까 이제 처음에 인사했을 때 느낌하고 <laughs> 지금 느낌 딱 서봐요. 반듯하게 선 느낌이.
키 커진 느낌?
키 커진 느낌? 다리가 일단은 이렇게 아까는 분명히 외반슬 형태였는데 지금은 하체가 좀 매끄러워졌잖아요. 정리가 좀 굴곡이 좀 있었던 하체가. 이 스트레칭 그렇게 많이 하면 엉덩이 쪽에서부터 혈액순환이 잘 돼서 발끝까지 혈액 내려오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이죠. 자, 이렇게 이제 좌골 힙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 스트레칭 따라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이에요. <laughs>